문제 일 번이요. 문제 일 번 보니까 이제 디비 구축하고 나왔죠. 얘가 총 배점이 삼십 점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문제 보면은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하고 세 문제가 총 나왔습니다. 이 세 문제 이제 액세스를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일 번 문제요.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골프 패키지 여행 상품을 관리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구축했대요. 다음 지시사항에 따라서 판매처라는 테이블이 있고 우리 주문 내역이라는 테이블이 있는데 이 두 개 테이블을 완성하시오. 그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판매처라는 이 테이블 좀 보자고요. 판매처라는 테이블이 지금 이곳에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우리 디자인 보기요. 디자인 보기 눌렀더니 지금 이 판매처라는 이 테이블에는 판매처 코드라는 게 있고 주소가 있고 대표자 연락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이요. 동그라미 일 번 보니까 주소 필드, 주소 필드가 있대요. 주소 필드의 필드의 크기를 십으로 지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필드 이름 중에 주소라는 거 요거 선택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필드 크기가 지금 이백오십오로 돼 있죠. 요거 싹 지우고 우리가 십이라고 이렇게 입력만 해주면 동그라미 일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문제 보니까 대표자 연락처 필드가 있대요. 대표자 연락처 필드가 지금 이곳에 있죠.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이 대표자 연락처 필드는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형태로 이제 열한 개의 숫자가 반드시 반드시 입력되도록 입력 마스크를 설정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숫자가 반드시 입력되게 하라 그랬는데 숫자 입력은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만 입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하래요. 그럼 우리가 입력 마스크 대치 문자 중에서 이제 영 쓰면 되죠. 영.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입력 마스크 요 칸에다가 영영영 빼기 영영영영 빼기 영영영영 이렇게만 써주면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이제 빼기도 저장이 되도록 그렇게 설정하래요. 자, 우리 입력 마스크에서 두 번째 게 이제 우리 저장되게 할 거냐 말 거냐 그거 선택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빼기도 저장이 되도록 그렇게 설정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저장 여부를 영이라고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미콜론 찍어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입력될 그 자리에 뭘 표시할 거냐 그거 이제 표시해 주는 거죠. 문제 보니까 데이터가 입력될 그 자리에 샵이 표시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하래요. 그럼 마지막에다가 우리가 샵만 이렇게 이제 입력해 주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입력 마스크 쓸 때 여기다가 이제 입력 마스크 그 모양을 지정해주고 두 번째 거 세미콜론 찍어주고 두 번째가 우리 저장 여부 찍어주는 곳이고 세미콜론 찍고 그 다음에 마지막 자리가 우리가 입력될 그 자리에 어떻게 표시할 건지 그거 이제 표시해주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입력 마스크 설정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우리가 테이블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테이블을 땅 하고 실행시켰더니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예 눌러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데이터 일부가 손실될 수 있다. 계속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그러면 그냥 예 눌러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쭉 나왔고요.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 대표자 연락처 요거 이제 클릭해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타나죠.
이렇게만 해주면 이제 입력 마스크 설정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보니까 대표자 연락처 다음에다가 다음에다가 홈페이지라는 그 필드를 추가시키래요. 대표자 연락처 밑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 이제 필드를 추가시키고 그때 이제 데이터 형식을 하이퍼링크로 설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대표자 연락처 밑에다가 우리가 여기다 직접 홈페이지라고 입력해주고 그때 이제 데이터 형식이요. 데이터 형식을 하이퍼링크라 했으니까 하이퍼링크 요것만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삼 번까지 문제 다 풀었습니다. 그럼 이제 판매처라는 요 테이블은 닫아버리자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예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동그라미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끝이요. 그 다음 문제 보니까 이제 주문 내역이라는 요 테이블에서 하래요. 자, 주문 내역 테이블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디자인 보기요. 디자인 보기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런 필드를 가지고 있대요. 자, 그 중에 이제 판매량이라는 필드가 있대요. 판매량이라는 필드, 판매량이라는 필드가 지금 이곳에 있죠. 이 필드는 반드시 입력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하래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우리가 필수, 필수라는 그 속성을 우리가 지금 아니오로 돼 있는데 요거를 이제 예로 이제 설정만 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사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보니까 참가 인원수 그 필드에는 이에서 사까지의 값이 입력될 수 있도록 유효성 검사 규칙을 설정해라. 그때 이제 between이라는 이 연산자를 이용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참가 인원수라는 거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문제에서 이제 유효성 검사 규칙을 설정하라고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유효성 검사 규칙 이곳에다가 써주면 되는데 그때 이제 between 연산자를 쓰래요. 그러면 이곳에다가 우리가 between 하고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between이라고 이렇게 써주고 이 and 사 하고 이렇게만 이제 입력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유효성 검사 규칙을 지금처럼 이렇게만 작성해주면 우리 오 번 문제 끝이요. 그럼 이제 문제 풀 거 다 풀었으니까 이 테이블은 닫아버리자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이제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데이터 통합 규칙이 바뀌었다. 테스트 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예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일 번, 동그라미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문제 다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요. 이 번 문제 보니까 이제 신규 판매처라는 요 텍스트 파일이 있대요. 요 파일을 가지고 와서 다음과 같이 신규 판매처라는 이 테이블을 작성하시오. 그렇게 이제 돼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올 때는 외부 데이터라는 이 메뉴로 찾아가면 되겠죠. 찾아가서 이제 새 데이터 원본 들어가고 파일에서 그리고 텍스트 파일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되죠. 요거 이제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외부 데이터 가져오게 하고 이렇게 이제 짜잔하고 뜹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당 파일을 찾아야 되겠죠. 여기서 이제 찾아보기요. 찾아보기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파일 열기하고 이렇게 대화 상자가 뜨는데 그때 우리가 C 드라이브에 길벗 컴활 일 급 총정리에 액세스에 이제 모의라는 요 폴더에 찾아가게 되면 신규 판매처라는 텍스트 파일이 여기 이곳에 있죠. 요 파일 선택해주고 열기요.
그리고 나면 이 텍스트 파일 경로가 이제 파일 이름이랑 쭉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다음같이 이 파일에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신규 판매처라는 이 테이블을 작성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오는데 그때 이제 새 테이블로 가지고 올 거죠. 그래서 새 테이블로 원본 데이터 가져오기 해서 요 첫 번째 거 얘가 이제 선택되어 있으면 되고요. 그때 이제 확인 버튼이요. 확인 버튼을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텍스트 가져오기 마법사가 짜잔하고 뜹니다. 문제를 봤을 때 구분자는 세미콜론이다. 그렇게 이제 써져 있죠. 그러면 이제 구분기호로 분리가 돼 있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갔더니 필드를 나눌 그 구분 기호를 이제 선택해라. 그렇게 나옵니다. 문제에서 이제 세미콜론 그랬으니까 세미콜론이 지금 현재 선택이 돼 있죠. 그리고 문제를 보면은 여기 첫 번째 행은 필드 이름이다. 그렇게 써져 있으니까 첫 행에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다. 요거 이제 선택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갔더니 지금처럼 각 필드에 대한 정보를 이제 지정할 수 있게 이렇게 뜨는데 문제에서 지금 여기 세 번째 지시사항 보면 이 필드는 제외하고 가지고 와라 그렇게 돼 있죠. 그럼 대표자 명이라는 거 여기서 선택해주고 이거를 이제 필드에 포함 안 하겠다 해서 요것만 이제 선택해주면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기본키를 설정할 수 있게 뜹니다. 그러면 그때 문제에서 기본키는 없음 그렇게 이제 돼 있죠. 그래서 기본키 없음이라는 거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눌렀더니 테이블로 가져오게 하고 테이블 이름 써라 그렇게 나왔죠. 그때 이제 문제에서 신규 판매처라는 이 테이블을 작성하래요. 신규 판매처라고 써져 있죠. 써져 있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마침 버튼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가져오기 단계 저장할 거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문제에서 뭐 특별한 말이 없으니까 그냥 닫기요. 닫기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신규 판매처라는 테이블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해 보면 지금처럼 텍스트 파일에 있던 그 내용들을 이곳으로 이렇게 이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만 해주면 우리 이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보니까 주문 내역이라는 그 테이블에 보게 되면 패키지 명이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그 필드는 패키지 상품이라는 이 테이블에 패키지명 필드를 참조한대요. 그래서 주문 내역 테이블이랑 패키지 상품이라는 이 테이블은 서로서로 이제 패키지명이라는 이 필드를 가지고 참조를 한대요. 그때 테이블 간의 관계는 엠 대 일이다. 두 테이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관계 설정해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계 설정할 때는 데이터베이스 도구로 이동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관계라는 거 요거 이제 선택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이렇게 이제 관계 설정이 돼 있다 하고 이렇게 이제 나타나요. 문제를 봤을 때 액세스 파일에 이미 설정되어 있는 그런 관계를 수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 이제 손대지 마라 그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제 테이블을 사용할 거는 주문 내역이라는 이 테이블이랑 우리 패키지 상품이라는 요 테이블 두 개의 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우리 관계 설정할 거예요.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주문 내역이라는 테이블은 이미 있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패키지 상품이라는 그 테이블만 이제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이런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테이블 표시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패키지 상품이라는 이 테이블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이제 추가시켜주고 테이블 표시 이 대화 상자는 그냥 꺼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 테이블은 우리 패키지명, 패키지명을 가지고 서로서로 참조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패키지명이라는 거 쭉 드래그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갖다가 놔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관계 편집하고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뜹니다. 그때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테이블 간에 항상 참조 무결성이 유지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하래요. 그럼 우리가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되고요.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참조 필드의 값이 변경이 되면, 변경이 되면 관련된 필드의 값도 변경이 되도록 그렇게 설정하래요. 그럼 우리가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주문 내역 테이블이 참조하고 있는 이 패키지 상품이라는 테이블에 레코드를 삭제할 수 있도록, 삭제할 수 있도록 설정하래요. 그러면 관련된 레코드를 모두 다 삭제해라 라고 해서 요거 이제 선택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요 세 가지를 전부 다 이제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들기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관계 설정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관계 설정 끝났으니까 이제 닫기 버튼 누르고 꺼버리면 되겠죠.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얘만 눌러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관계 설정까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디비 구축 문제에 있는 요 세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요 세 문제 강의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열어서 직접 풀어보시고 잘 안되거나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때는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